예, 계속해서 오늘 법원에 이재명 대표가 출석하면서 했기 때문에 항소 이유서, 또 변호인 의견서, 그리고 증거물을 모두 검토한 상태에서 이심 재판을 공판부에서는 의뢰를 결심을 하면서 그 선고 기일을 한 달보다 더 당겨잡을.
아니야? 아니 그럼 그러는데? 그럼 뭐 틀린 적 어딨어? 얘기해. 이빨도 저기 병원에 한번 가봐. 네. 저 가자는 거 이십육 일 날인가 가자는 거. 사월 사월 아니 사월. 사건이 없어지면 카톡 봐. 카톡 왔잖아. 아, 상관없어? 아니 그러니까 카톡을 아니 가는 건 상관없어. 답변을 달아줘야 저기를 하지. 이천잖아. 카톡 하는 거지. 원인데 이십만 원을 더 쳐주고 이십 몇만 원이 예를 들어서 이십 몇만 원.
음... 기억 속 동네 맛집. 뭔가 사장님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, 물론 저기가 얼마나 오래됐는지는 잘 모르지만 예전부터 있었던 약간 그, 그런 집 같아. 물론 아, 한 번쯤은 가본 것 같은 칼국수집? 약간 간이 대중적으로 딱 맞는 맛이었어. 칼국수 면은 부들부들하면서 약간 안에 힘이 있는 느낌이고, 수제비는 또 완전 쫄깃쫄깃하고, 그래가지고 약간 두 가지 맛을 다 느낄 수 있고, 황태 맛이 진짜 많이 났어. 그러니까 황태가 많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아마 육수를 끓이실 때 황태를 머리나 이런 걸 넣고 끓이시는지는, 황태는 약간 큐브 형태로 들어가 있는데 들어간 황태에 비해서는 엄청 황태 향이 많이 났어. 또 양도 더 달라면 더 준다 그러고, 겉절이도 난 비주얼 보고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사실 겉절이 진짜 꽤 맛있었어. 역시 확실히 칼국수집은 겉절이랑 이 국물이 중요하니까 세종 사시거나 근처에 사신 분들은 칼국수 먹고 싶을 때 먹으러 오는 것도 나는 되게 좋은 것 같아. 오래돼 보이지만 되게 깔끔했어, 뭐든지 약간. 구 점 영. 구 점 영. 응. 끝.